자, 18곡입니다.
26일에.
김문상 선생님 요약본 보면 카치아 구이다의 말을 듣고 단테가 당황해하자 베아트리체가 위안한다. 카치아 구이다의 믿음을 위해 싸웠던 자들의 영혼을 부르면서 소개해준다. 카치아 구이다는 돌아가고 단테는 여섯째 하늘인 목성의 하늘로 올라간다. 그곳에서는 정의로운 영혼들이 날아다니며 처음에는 글자 모양을 이루었다가 다음에는 독수리 형상으로 모인다. 화성은 그 명성을 위해서 노력했던 사람들, 영혼들이 있는 거고, 목성은 정의죠. 정의를 위해서. 자, 한영군 선생님 첫 줄을 보면은 축복받은 저 거울, 이 홀로 제 말씀을 이미 즐기고 있었으니 나는 신 것을 단맛과 조절하면서 그 맛을 맛보고 있었다. 이건 거울이라고 표현한 것은 축복받은 영혼은 하나님의 영광을 반사해 주기 때문에 영혼을 거울이라고 표현했고, 여기서는 가치구이다죠. 신 것을 단맛과 조절하면서 이제 기양살이하는 거는 신 것이고, 뭐 이름을 빛난다든지 뭐 이런 거는 또 나름대로 복사하고 이런 거는 단맛이겠죠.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 생각을 바꾸시오. 온갖 그릇됨을 벗겨주시는 분, 하나님이죠. 하나님이 곁에 있음을 유념하시오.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보면은 나는 나 위한 베아트리체인데 그분의 사랑스러운 음성을 듣고 그리 향했다. 내 그의 눈에서 그의 거룩한 눈에서 그때 어떤 사랑을 받는지 여기서 말하지 않겠다. 대단한 사랑을 느낀 것 같아요. 이는 내가 나의 말을 못 믿어 해서가 아니라 이러한 희열애로 누군가가 이끌어주지 않는 한 내 정신이 다시 오를 수 없기 때문이다. 하나님 자기를 더 이끌어줘야 다시 기억할 수 있다는 거죠. 기억을 되살릴 수 없다는 거죠. 지금 자기는 이 글을 쓰고 있는 동안은 그걸 되살릴 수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 다음에 이 순간에 내가 되풀이해서 말할 수 있는 건 내 애정이 그늘을 바라보면서 다른 모든 욕망으로부터 벗어났다는 것이다. 베아트리체 안에 곧바로 비춰주던 저 영원한 쾌락이 하나님의 빛이죠. 하나님의 빛이 아름다운 얼굴과 그로부터 반영되는 모습으로 나를 만족시켜 주었다. 만족시켜 줬기 때문에 모든 욕망으로부터 벗어났다는 얘기죠. 이게 뭐냐면 주에 보면은 6 보면은 원문에 뭐 이렇게 되어 있다고 하는데 하나님의 반영된 모습이다. 단테는 하나님 직관할 수 없습니다. 그의 모습을 베아트리체에 반영시켜 봤다는 거죠. 나중에 이제 이게 정화천에 올라가면 직관할 수 있습니다만 지금까지는 직관할 수 없다는 얘기죠. 그는 이제 한가닥 미소의 빛으로 나를 억누르며 말씀하셨다. 몸을 돌려 듣기를 바라오. 천국은 내 속에만 있는 것이 아니니 이렇게 됐습니다. 8 보면은 가치아 구이다의 눈에도 있다는 거죠. 지복자의 눈에도 들어있다는 얘기입니다. 감정이 많다 보면 그에 의해 온 영혼을 아끼게 되니 우리가 그 토마스 아퀴나스의 정념 생각이 납니다. 감정이 많다니. 자, 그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가 말을 꺼냈다. 28행에 보면 그 꼭대기에서 생명을 취하고 언제나 열매를 맺으며, 꼭대기라고 하는 것은 정화천이겠죠. 정화천. 열매를 맺으며, 그 다음에 그 언제나 열매를 맺으며 11번 주에 보면은 샤노표의 주석에 의하면 에제키엘 47장 12절 말씀과 연관짓고 있다. 이 강가 양쪽 언덕에는 온갖 과일나무가 자라며 잎이 시드는 일이 없다. 그 물이 성소에서 흘러나오기 때문에 다달이 새 과일이 나와서 열매가 끊어지는 일이 없다. 열매는 양식이 되고 그 잎은 약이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잎사귀랑 전혀 잃지 않는 나무의 이 다섯째 가지, 30평에 보면 다섯째 가지는 화성천입니다. 화성천 다섯 번째 하늘이었죠. 영혼들이 복받고 있는데 그들은 하늘에 오기 이전에 저 아래 맹성이 자자해, 맹성을 위해 노력했던 사람들이 화성에 온다고 그랬죠. 영혼들이 그 모든 시신들이 시인이죠. 시인들이 무사여신을 섬기는 시인이겠죠. 그들을 로 의해서 시인들이 그들로 해 풍성했다. 그러니 십자가 양가지 양축이죠. 양축을 눈여겨보라. 내가 이름을 댈 자는 구름 속에 날렵한 불꽃 번개처럼 그렇게 움직일 것이니라. 이래서 이름을 막 댑니다. 여호수아 39행에 보면 움직이기 이전에 말을 하는 것 같지는 않았다. 이 말은 동시에 일어났다는 거예요. 움직임과 말은 동시에 일어났다.
그 다음에 계속 나옵니다. 42행에 1행에 보면은 팽이처럼 빙글빙글 구르며 돌며죠. 돌며 돌며 움직이는데 그 연락은 그 기쁨은 팽이의 채찍이었다. 연락이라는 옛날 용어를 쓴 것 같아요. 기쁨. 그리고 여러 사람 나옵니다. 뭐 사르마니, 오를란도 쭉쭉쭉 나오고 있습니다. 영혼, 명성을 위해서 산 영혼들을 소개하죠. 다시 이제 베아트리체로 얼굴을 돌리는데 여기서 또 다른 표현들이 나오고 있죠. 54행에 오른쪽으로 몸을 돌렸다. 이제 그 베아트리체 안에서 말로서나 혹은 몸짓으로서 내가 해야 할 행위를 알려고 돌렸는데 55행에 보면은 내게 보인 그녀의 눈은 매우 맑고 매우 즐거운 기색이어서 그녀의 모습이 지금까지 그녀와 바로 전 그녀의 아름다움보다 뛰어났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더욱 더 이제 이게 이 아름다움과 기쁨이 확장됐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그 다음 주 페이지에 마치 인간이 선을 행하면서 더 큰 즐거움을 느끼려고 날이면 날마다 그의 덕성이 앞으로 나아가는 것을 깨닫는 것처럼 나도 하늘과 더불어 도는 나의 회전이 활구를 더 크게 하면서 한결 더 멋진 기적이 되도록 꾸미고 있음을 나는 알게 되었다. 충도로 올라가는 데 기쁨을 느끼게 됐다는 얘기죠. 확장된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이제 그 65행에 그리고 마치 여인이 눈 깜짝할 사이에 하얗게 변할 때 하얀색으로 변한다는데 이제 화성 다음에 뭡니까? 목성입니다. 목성의 색깔은 하얀색이에요. 그녀의 얼굴이 부끄러움의 짐을 내려놓게 되는 것처럼 그랬는데 나오죠. 그 다음에 그래서 68행에 나를 품고 있던 따뜻한 여섯째 별의 하얀 빛 덕이었다. 이게 목성이죠. 화성입니다. 화성은 붉은 빛이었던 거. 그 다음에 나는 저 목성의 횃불 속에서 거기 있던 사랑의 불꽃, 영혼들이죠. 목성의 영혼들이 나의 눈앞에서 우리의 문자를 그리고 있음을 보았다. 이제 우리 알파벳을 그리고 있다는 얘기죠. 35개 자음모음을 그리고 이용해서 D나 I, 뭐 L 이렇게 나옵니다. 문자를 그리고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다음 페이지에 보면 84행에 왕국들을 영원하게 하시는 영묘한 페가소스 아까 나왔던 얘기입니다. 여기는 밑에 우리 각주에 보면은 시신이 즐겨 타던 말이라고 돼 있죠. 시신이 즐겨 타던 말로 돼 있습니다. 29. 근데 여기서는 무사 여신을 얘기해야 되는 게 맞겠죠. 무사 여신. 김문찬 선생님 줄을 한번 볼까요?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날개 달린 말로 헬리콘산을 발굽으로 차서 무사 여신들에게 바쳐진 샘물 히포크레네, 말의 샘이라고 합니다. 솟아오르게 했다. 여기서는 무사 여신을 가리킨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 다음에 그림을 한번 볼까요? 그림 앞에 책들이 좀 나와 있을 텐데요. 그림에 거기 거룩한 영혼들은 빛 속에서 날아다니며 노래를 불렀고 76행과 77행에 나오는 얘기입니다. 18권에. 아, 여기 같은 거죠? 내가 거기 몇 권 갖다 놨는데 세 권쯤 갖다 놨을 텐데 임생 안 봅니까?
예, 예, 그럼요. 예. 제가 가지고 있어서 그렇습니다.
아니요, 같이 보면 됩니다.
이건 이건가? 그죠?
몇 페이지?
18, 18권,
그러니까 우리 팩에는 18권 76행입니다.
음,
18권, 76.
아,
여기,
요 밑에 그 숫자도 18권, 76,
예,
응, 응, 응.
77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거 알파벳이 보이는 건가?
네.
18권 76, 77. 거룩한 영혼들이 빛 속에서 날아다니며 노래를 불렀고, 이죠.
음.
어쩐지 여기가 없는 것 같아. 응? 저 뒤쪽에, 앞쪽이 아니고
저 뒤에?
천국 쪽이니까 뒤 거의 끝 부분에 있겠죠.
뒤쪽에. 아니, 천국인데 저 뒤쪽 편에. 예.
아, 19, 19.
19번.
자, 그래서 다시 돌아와서 35개의 모음과 자음으로 나타낸다고 그랬죠. 91행에 보면은 이게 정의를 사랑하라 그려진 모든 것은 동사와 명사였으며, 93행은 땅을 심판하는 자들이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중에서 다섯 번째 낱말의 M자 속에 그들이 질서 있게 머물렀는데 밭이 목성이 거기 황금이 입혀진 은인 듯 보였다. 원래 은색이었는데 금으로 뭐 돼 있었겠죠. 색깔이 금색으로 돼 있으니까 황금이 입혀진 은이 보였다. 그래서 M자 꼭대기가 있는 곳에 다른 별들이 내려오는 것을 난 보았다. 그렇게 되면은 약간 이 뭡니까? 새 모습이 되는 거죠. M자 꼭대기가 약간 뭉그러지게 되면은. 그렇죠. 99행에 잠잠했다가 그들을 이끄는 선을 노래했다. 하나님이죠. 그들을 이끄는 선.
하나님입니다. 우리는 그들을 이끄는 선에서 자신에게로 이끄는 선이라는 의미라고 그러는데, 김은찬 선생님은 하나님을 노래했더라고 되어 있고요. 그게 좀 더 자연스럽게 보입니다. 그 다음에 거기에서 수천 개 103행이죠. 햇빛살들이 솟아올라 그것을 불태워주는 태양이 운명 지어준 대로 들으는 아주 많이죠. 많이. 들으는 많이, 들으는 조금 오르는 것 같았다. 들으는 많이, 들으는 조금 오르는 것 같았다. 이게 자연스러운 번역 같습니다. 그 다음 107행에 독수리의 머리와 목이 저 한결같지 않는 불로 나타나는 것을 나는 보았다. 문자가 독수리로 형태로 바뀌었다는 얘기죠. 그래서 거기 그림 그리시는 분 109행이죠. 하나님입니다. 그건 안내해 주는 자 없이 스스로 인도해 나가는데 그에 의해서 보금자리 형태를 이루는 힘도 알려졌다. 보금자리라고 하는 천상의 세계가 되겠죠. 보금자리는 35행에 보면은 천계, 천상의 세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뻐해 마지 않는 듯 보이던 다른 지복자들이 114행에 가뿐하게 움직여 새의 인각을 뒤따랐다. 독수리를 뒤따랐다는 거죠. 오 감미로운 별이여, 목성입니다. 우리들의 정의, 정의죠. 정의가 아까 보면은 화성은 전투적 기운, 목성은 주 38에 보면은 정의의 기운을 불어넣어준다는 사실에서 유래된 말이다. 그랬죠. 정의입니다. 그대가 장식해주는 하늘의 결과임을 또 얼마나 많은 보석들, 영혼이죠. 이 보여주고 있는지. 그 다음에 그러므로 그대의 운동과 그대의 덕이 시작된 그 정신에게, 하나님이죠. 정신에게 그대의 빛살을 약하게 하는 연기가 나오는 곳, 바티칸 교황청입니다. 아이가 교회 교황청이겠죠. 41번 교황청이죠. 타락한 교황과 성직자들이 있는 교황청을 나타냅니다. 연기가 나오는 곳을 보라고 내가 간청하여 기적 같은 힘과 순교로 벽을 삼은 성전 안에서 교회죠. 교회 안에서 매매하는 일에 대해 이내 다시 한번 진노하게 만드는구나.
여기 42주에 보면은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갔을 때 그곳에서 장사 일을 논의하는 사람들을 보고 크게 노한 일이 있다. 마태복음서에 나오는 구절을 연상시키나 봐요. 오, 내가 124행 간주하고 있는 하늘의 군사여. 이게 목성의 영혼들이죠. 저 사악한 본보기 뒤를 쫓아 모두가 길을 잃은 지성의 인간들을 위해 기도해 다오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조금 헷갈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일단 그림 하나 볼까요? 18권 124행 그림입니다. 126. 그래서 오, 내가 간주하는 하늘의 군대여 이렇게 되어 있죠. 지상에서 사악한 내를 따라 길 잃은 모든 사람들을 위하여 기도해 주소서. 이게 이제 목성의 영혼들이죠. 그렇게 얘기합니다. 126행에 보면 길을 잃고 잃는 지상의 인간들을 위해 기도해 다오. 다음에 일찍이 칼을 들고 싸우기를 좋아했으나 이제는 이곳저곳에서 거룩하신 아버지께서 아무에게도 막지 않으시는 빵을 틀어가는구나 되어 있습니다. 일찍이 칼을 들고 여기에서는 한흥곤 쌤은 43이죠. 43주에 보면은 파문을 내린다는 뜻이라고 되어 있는데, 김문찬 쌤은 그냥 그 무력으로 칼을 들고 그냥 싸우기를 좋아했다고 그냥 그대로 글자 그대로 그냥 각주 없이 해놓고 있습니다. 이전에는 칼을 들고 무력으로 싸웠지만 이제는 이곳저곳에서 거룩하신 아버지께서 교황을 비꼬았죠. 아무에게도 막지 않으신 아마 보니파키우스 8세를 비꼬아서 부른 거겠죠. 빵을 틀어가는구나, 성체를 뺏어간다는 거죠. 파문함으로써, 파문과 성무금지를 함으로써 그렇습니다. 김문찬 쌤 그 주석을 보면은 교황이 파문과 성무금지를 무기로 하나님의 영혼의 빵을 주지 않는 것을 비난한다. 일부에서는 당시의 교황 요하네스 22세죠. 가 1317년 칸 그란데 델라 스칼라에게 파문을 내린 것을 암시하는 것으로 보기도 한다. 아마 이거는 보니파키우스 8세가 그런 걸로 봐야 되겠죠. 일설에서는 이렇다 하고요. 그러나 오직 지우기 위해서 기록하는 자. 여기도 보면은 우리 그 한흥곤 쌤 주에서는 보니파키우스가 너무나 자주 파문장을 썼다가 치우고 또 쓰고 했기에 이렇게 되어 있는데, 김문찬 쌤 주에서는 프랑스 카오로 출신의 교황 요하네스 22세를 가리킨다. 그는 손쉽게 파문장을 썼다가 돈을 받고 취소하였다고 알려졌으나 사실과 다르다.
얘는 그냥 한행곤 쌤 뭐 그냥 그걸 주석을 따라가는 게 좋겠습니다. 그대가 망쳐놨던 포도밭, 교회죠. 교회를 위하여 돌아가셨던 베드로와 바울로가 아직 살아계심을 생각하라. 베드로와 바울로가 한 역할을 생각하라는 얘기죠. 그대 또 이렇게 말하여라. 말하겠지라는 얘기겠죠. 홀로 살기를 바라셨고 춤 때문에 순교로 끌려가셨던 그분에게 나의 꿋꿋한 소망을 간직하고 있으니 고기잡이도 모르고 폴로도 모른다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춤 때문에 49죠. 49를 보면은 세례 요한이 헤로스의 딸 살로메의 춤값으로 순교당한 사실을 상기하라. 이에 관해서는 오스카 와일드의 살로메라는 희곡을 권하고 싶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김문찬 쌤 책에는 세례자 요한은 그는 광야에서 홀로 살았고 나중에 헤로데 왕에게 붙잡혀 살로메의 춤에 대한 대가로 순교하였다. 하지만 여기서는 세례자 요한의 모습이 새겨진 피렌체의 금화 피오리노를 가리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 한행곤 쌤 책에도 보면은 춤 때문에 순교로 끌려가셨던 그분에게 나는 꿋꿋한 소망, 50 보면은 이것도 풍자적으로 한 말이다. 실제로 세례 요한은 숭앙하는 것이 아니라 그 당시 피렌체의 금화의 모습, 요한의 모습이 새겨져 있었으므로 바로 이 금화에 대한 굳건한 소망을 말한다. 결국은 이 얘기는 그대라는 사람이 교황을 이야기하겠죠. 그대가 망쳐놨던 포도밭. 그리고 그대 또한 그렇게 이렇게 말하여라. 이 그대도 마찬가지겠죠. 이게 이제 금화를 상징함. 자기는 고기잡이라는 것은 베드로하고 바로도 모른다는 거죠. 끝이 금화 돈만 밝히고 살겠다 <laughs> 그런 뜻을 비꼬아서 이렇게 설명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 피렌체의 금화에 피오리노의 요한의 그 모습이 새겨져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비꼬아서 얘기를 한 것 같습니다. 오로지 이제 이 교황은 돈만 밝히겠다는 그런 의미를 이렇게 한 말을 이런 식으로 비꼰 게 아닌가. 단테가 비꼬아서 이렇게 표현한 것 같아요.
대해서 좀 아시는 대로 간단하게 이야기해 주시면 안 돼요?
요한은 원래 그 예수 그리스도보다 먼저 세상에 태어나는 사람인데요.
네.
이 사람이 광야에서 외치는 소리라고 이제 불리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뒤에 내보다 더 훌륭하신 분이 오실 것이다. 예수가 오실 것이라는 걸 막 이제 광야에서
음,
네.
외치고 다니는 사람인데 메뚜기와 뭐 꿀 뭐 이제 이런 것만 먹고 살았다 그래요.
음,
이 사람이 그렇게 살고 있었는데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제 그 예수가 아닌가 하고 많은 사람이 뒤따랐어요. 그러니까 나는 아니다. 나는 예수가 아니고 내 뒤에 더 이제 그런 사람이 올 것이다라고 했는데 이 요한이 워낙 인기를 끌고 이제 이러니까 그리고 또 뭘 이제 잘못했다고 했냐면 그때의 그 살로메의 그 왕, 헤로데 왕이죠.
음,
헤로데 왕의 아내가 사실은 이제 그 부정으로 취한 아내였어요. 근데 그 아내한테는 이미 이제 다 큰 살로메라는 이제 큰 딸이 하나 있었는 거예요. 자기 딸은 아닌데. 근데 그 딸이 이제 막 너무 예쁘게 춤을 추고 이제 이러면서 헤로데가 춤이 너무 마음에 드니까 네 소원을 말해라, 무조건 들어줄게, 이제 이렇게 말한 거죠. 아까 이제 그것처럼.
음.
그러니까 그 이제 와이프가 불러가지고 자기를 비난한 요한의 목을 갖다가 언쟁반 위에 얹어서 달라 그런 거죠. 그래서 결국은 이제 이 요한이 끌려와서 이제 처형당해가지고 쟁반 위에 이제 받쳐서 이제 살로메한테 주게 되는 거죠.
음,
그래서 결국은 이제 순교를 당한 거예요, 요한이.
음.
근데
왜 아내를 비난했어요? 제가 이야기를 듣다 보니.
이 사람이 이제 그 부정하게 그 여자를 취한 거죠.
부정을 취한 거죠.
음,
근데 그 여자가 간부 뭐 요부 뭐 이제 이런 거에 해당하는 여자였어요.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와이프를 잘못 들인 케이스처럼 이제 그래서 그러면 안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막 이제 그 요한이 설교를 한 거죠.
음.
음,
설교를 하니까 그 아내는 자기가 이제 헤로데 왕을 차지하고 지금 있는데 이제 불쾌하게 생각해 저 사람을 죽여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한 거죠.
음. 기분 나쁘니까. 음, 그렇구나. 음.
근데 그렇게 되죠.
예수님의 사촌 형 약간
어, 어,
예, 예. 엘리사벳이라는 사람이 그 마리아와 친척 관계예요. 그래서 이게
음,
엘리자베스 누구라고?
엘리자벳이 이 사람이 요한의 엄마예요.
요한의 엄마가, 아, 맞아.
요한의 엄마죠.
아, 그러니까 사촌이라고?
그래서 아인카렘이라는 곳에 이제 그 엘리사벳 살고 있는데 마리아가 잉태되자마자 바로 그 아인카렘이라는 곳으로 가서 이제 엘리자벳을 만나러 가요. 자기의 이 아기를.
음.
근데 딱 가자마자 엘리자벳이 당신의 태중에 계시는 아드님 또한 복되시도다. 당신 또한 복되고, 그러니까 딱 알아보는 거죠.
음,
어.
요한을 낳았던 그 엘리사벳이 바로 이제 예수님을
음,
마리아를 알아보더라고요.
잉태한
음,
마리아를 알아보고.
성모님을 보고 바로 알아보고 그렇게 축복을 하는 거죠.
음.
여기서는 근데 아까 그 34행에, 3행에 든 게 보니파키우스를 보게 되고, 보니파키우스가 이제 비꼬면서 자기 정당하는 그런 얘기를 받아들여야 된다는 얘기죠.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그 결국 이 얘기는 그 피렌체의 금화가 그 요한의 모습이 아니라면 설명이 안 되는 얘기예요.
그렇죠. 예, 예, 예.
음.
음,
갑자기 뜬금없이 그죠?
피오리노 그 이야기가,
음.
예, 요한이 나올 수가 없는 거죠.
그게 참 어렵긴 어려워, 단테 신곡이.
음.
음.
흔히 이렇게 비난하는 사람들 있죠. 너무 각운을 억지로 맞추려다 보니까 제대로 이야기가 안 된 거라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긴 있는데 사실은 약간 어렵지만 이야기할 건 다 한 것 같아.
예.
본인이 하고 싶은. 지금 이건 곳곳에마다 이렇게 각운 때문에 그런지 표현을 좀 우리가 익숙하지 않은 표현으로 좀 아니면 또 기발하게 또 소설가, 시인의 그 기발성이 있기도 하지만,
그니까요. 이걸 다를 오늘 맞췄다는 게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좀
대단한 거죠.
저는 보면 볼수록 신통한데 요즘은 말씀하셨다시피 배현재 교수를 원문으로 이렇게 제가 오늘 진짜 개인적으로 1부터 처음부터 보고 있거든요. 뭐 아랍 희랍어까지 써가면서 쭉 우리 노트에 한 4시간 썼는데 앉아서 너무 재밌어요. 또 보고 또 보고 그러는 거예요. 워낙 기독교 지식이 없는지라 요한 이야기를 또 들으면서.
이럴 때 교회.